미니 PC의 혁신, 작지만 강력한 성능, SOYO M4PLUS 리뷰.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게임용 컴퓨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인텔 코어 i9 일이구 이공공 에이치케이가 장착되어 있어서 게임이 미친듯이 잘 돌아가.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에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하드드라이브까지 갖추고 있어 대용량 게임도 문제없어. HDMI 이 점 영으로 포케이 화면 지원하니 화질도 끝내줘. 와이파이 독립 그래픽 덕분에 연결도 완전 간편해. 최신 윈도우 십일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사용하기에도 좋고 디자인도 예쁘네. 게임할 준비가 완료되었으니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미니 PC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디자인은 세련되고 크기는 작아서 책상 위에 자리를 거의 차지하지 않더라고. 인텔 i9 프로세서 덕분에 성능도 굉장히 뛰어나고 포케이 디스플레이 지원까지. 게임이나 업무용으로도 완전 짱이야. 부팅 속도도 빠르고 여러 포트가 있어서 연결도 쉽게 할 수 있어. 이제 집에서 영화 감상할 때나 게임할 때 정말 유용하게 쓰고 있지. 이렇게 좋은 제품을 만나다니 정말 기쁘네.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SOYO M4PLUS 미니 PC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컴팩트한 디자인에 강력한 인텔 엔 백오십 프로세서까지 탑재되어 있어서 가정, 비즈니스, 게임용으로 완벽해. 팔 기가바이트에서 십육 기가바이트까지 선택할 수 있는 램과 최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로 여러 애플리케이션도 동시에 실행할 수 있어. 윈도우즈 일레븐 프로가 기본으로 깔려 있어서 사용하기도 쉽고 그래픽 품질도 뛰어나니까 게임이나 고화질 영상 작업에도 적합해. 이렇게 좋은 제품을 저렴한 가격에 구매했으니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